주님께서는 주기도문뿐만 아니라요, 골방에서 기도하는 방법, 또 중보 기도하는 방법, 또 구하고 찾는 방법, 더 나아가서 주님은 밤이 새도록 기도하시는 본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요즘 교회들은 주님의 모습을 닮으려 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가르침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주님, 기도 안 하고 축복받는 그런 은혜를 달라고, 기도 안 하고도 부흥하는 그런 역사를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치유받고 가정이 잘 되는 그런 은혜만 사모할 뿐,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얻고자 경험하고자 하는 성도님들이 사라지고 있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운 현실인지 모릅니다. 기도하다가 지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응답이 안 되니까 포기하거나 아니면 이제 기도에 대한 불신이 생기는 것이죠. 기도해봤자 소용이 없어, 기도해봤자 아무 응답이 없어 하면서 낙심 가운데 살고 있는 성도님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변화가 없는 그런 내 삶을 바라보면서 신앙을 오히려 포기하고 신앙의 퇴보를 경험하는 성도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자리가 점점 비고 있는 거예요. 요즘에 교회마다 무엇이 문제냐 물어보면 다음 세대를 얘기해요. 교회 안에 아이들이 없는 것도 문제지만 교회 학교 문제보다도 저는 기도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기도회가 점점 사라지고 있는 거예요. 기도하자 그러면 관심이 없어요. 기도하면 힘들어요. 아, 또 피곤하구나. 또 지치게 만드는구나. 그러니까 기도를 쉬는 이 문제가 훨씬 더 큰 겁니다. 아이들이 기도합니까? 아니에요. 어른들이 기도하셔야 돼요. 영적인 부모, 영적인 어떤 리더들이 기도해야 되는데 기존에 있는 기성세대들, 칠십이 넘고 팔십이 넘고 그런 분들뿐만 아니라 이 젊은 사람들, 청년과 같은 사람들의 기도의 자리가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것이 더 현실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는 기도할 때에 이런 얘기를 해요. 기도의 자리를 누가 방해하고 있냐면 사탄이 막고 있다는 거예요. 사탄은 어떻게든지 교회가 기도하지 못하도록 일상을 분주하게 만들고 기도의 능력을 불신하게 만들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그냥 어리석게 만드는 그 문화 가운데에 사탄이 조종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기도가 왜 중요한가? 기도는 엔진과 같아요. 심장과 같아요. 겉으로 볼 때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생명이 유지되기 위해서, 자동차가 달리기 위해서 반드시 중요한 것이 바로 엔진 아닙니까? 가장 중요한 동력의 근원이 바로 기도인 것이죠. 기도를 통하여 예배가 세워지는 것이고, 기도를 통하여 다음 세대가 일어나는 것이고, 기도를 통하여 땅끝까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힘을 얻는데, 기도하는 사람들이 교회 내에서 점점 줄어들다 보니까 교회가 겉모습은 화려하지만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세를 상실한 그런 모습을 갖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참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십팔 장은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제자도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말씀을 시작하고 계시는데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주님은 기도를 먼저 가르쳐주고 계세요. 기도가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하여, 믿는 자로서의 삶을 살기 위하여 지식도 중요하고 열정도 중요하고 가지고 있는 달란트, 은사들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기도다라고 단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런 중요한 기도의 가르침에 있어서 예수님은 무엇을 먼저 말씀하시는가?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니까 낙심하지 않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은 기도할 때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낙심하지 말라. 너희가 기도하다 보면 지칠 때도 있고 응답이 안 오기 때문에 기도를 불신하고 하나님을 불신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기도해야 한다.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한다. 그래서 낙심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요, 마음이 끌리지 않으면 기도하기가 참으로 어려워요. 내 마음 가운데 기도에 대한 갈급함이 있으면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기도하러 나옵니다. 그래서 가끔 새벽 기도 때 보면 안 보이시던 분들이 가끔 나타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럼 마음속에 아, 저분이 뭔가 기도 제목이 있구나. 저분이 마음속에 어떤 문제와 근심거리가 있구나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알게 돼요. 그러다가 안 나오셔요. 그럼 아, 기도에 응답이 됐구나. <laughs> 누가 나와라 부탁하지 않아도요, 근심거리가 있으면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마음이 떠나면요, 기도가 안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는 먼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의지를 사용해서 기도의 자리에 나와라, 기도를 붙잡아라, 기도의 끈을 놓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생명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 누가복음에는 성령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응답을 우리가 사모하면서 간구해야 됩니다. 이렇게 응답을 우리가 사모하면서 기도해야 되는데 항상 주시는 것만은 아니죠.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 내가 정말 간절히 기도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응답해 주지 않습니까? 라고 원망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하나님이 들어주시는 기도가 많습니까? 들어주지 않는 기도가 많습니까? 사실 가만히 따져보면요, 우리에게 응답이 더디거나 안 되는 기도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가 낙심하고 좌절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무엇이냐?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그 섭리 가운데서 순종하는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욥은 자식들을 위하여 매일마다 제사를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식들 잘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식들 평안하게 하옵소서 하면서 제사를 올려드렸지만 욥에게 찾아온 응답은 오히려 시련이었습니다. 아니, 무응답이면 괜찮아요. 하나님은 오히려 무응답을 넘어서 욥에게 엄청난 고난을 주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부인할 수 있어요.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습니까? 내가 이렇게 열심히 예배드렸는데, 내가 이렇게 아끼지 않고 하나님 앞에 헌물을 드렸는데 내 자식들 다 데려가십니까? 내 재산을 다 치십니까? 하면서 원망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욥은 어떤 고백을 합니까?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이시오니 여호와께서 홀로 찬양을 받으옵소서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이 아름답게 이루어지기 위하여 그 기도하는 자리를 지키는 사람, 그 기도의 자리를 채우는 사람, 그 기도의 분량을 감당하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내일 십자가에 달릴 것을 아시면서도 달리 피할 방법이 없는 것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밤이 새도록 겟세마네에서 기도한 것은 바로 그 기도가 사명이기 때문에, 그 기도의 응답 유무를 떠나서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기도의 자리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우리가 참여하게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기 때문에 주님은 그 기도의 자리를 지키셨고 오늘 우리에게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응답받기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은요, 아주 신앙의 초보든지 아니면 하나님에 대한 깊은 지식이 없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기도의 응답은 보너스로 주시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바로 뭐냐면, 내가 너희 아버지지, 내가 너희 보호자지, 내가 너희의 참 구주가 된다며, 내가 너희의 전부가 된다며, 그러면 나와 대화하자, 나와 친밀한 교제를 나누자, 너와 내가 소통하자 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우리를 초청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도의 모습으로 살려는 그 몸부림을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이 기도의 능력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축복 속에서 여러분 삶을 통하여 강같이 흐르는 귀한 은혜를 누리시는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